식량을 잔뜩 싸왔다. 우리가 먹을 식량들이다.
형아랑 누나가 먹을 식량들이다.
곰제리 식량도 있습니다.
와우, 신나겠다.
자고 있었어? 아, 팔자 좋구만. <laughs> 무서웠어. 확인 들어가신미. 뭐야, 무서웠어. 오, 갱개미님이 엄청
갱개미 항상 열심히.
촘촘하게 확인하고 계십니다. 제리도 봐봐. 마음에 드는지.
어때? 형아가 좋아하는 거야.
형아가 좋아하는 것만 잔뜩 싸온 거 아니야?
곰제리 우유는 따로 있지. 형아가 하나하나 정리해놓을게.
잘도 쫓아다닌다.
이것은 강아지가 먹을 수 없는 음식입니다.
진짜 관찰 많이 한다. 제리랑 곰이 엄청나게. 곰제리 올라와봐. 곰젤.
형아가 좋아하는.
우리 건 없어? 언제나 갱개미가 호기심이 훨씬 많아, 깨끼가. 니찌는 그냥 왔다리 갔다리만 해.
이거는 형아의 빵. 갱개미는 먹을 수 없습니다.
뭐 계속 먹을 수 없는 음식만 나오잖아.
<laughs> 이거는 잡고 갱개미는 먹을 수 없습니다.
뭐야 뭐야, 우리를 위한 거 하나도 안 사오심? 좀 지쳐가고 있어요.
그래요?
왜냐면 본인들이 원하는 게 나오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. 그건 파스야, 제리. 누나 일할 때 붙여야 돼. <laughs> 목 아파서. 꼬미 간식이랑 어디 있어? 간식 찾아봐. 오, 목줄을 샀습니다. 뚱땡이 제리를 위해 라지로.
<laughs> 털이 많아서 그래요.
곰제리 형 누나들이, 랜선 형 누나들이 제리 그거 너무 꽉 낀다고 바꿔주라고 말씀하셔서 형아랑 누나가 새로운 리드줄을 사왔어요.
신나겠다.
오!
드디어 드디어.
드디어 드디어 곰제리 간식 나왔다. 모르는데
어떻게 간식 좀 줍니까? 집 잘 지키고 있었으니까.
간식 나왔지롱. 오, 눈치챘습니다. 갱개미 양반.
앉아요, 제리.
잘 참는다 이제 젤비. 빨리 줘요. 쇼핑하고 돌아왔을 때 역시 맛있는 이 장면 되게 여러 번 나오는 것 같은데? <laughs> 만족하십니까? 곰제리 쇼핑 비용이 더 많이 나왔어. 오랜만에 얘기해볼까? 제리, 니 내 돈 갚을 수 있니? 근데 니 천진난만하게 먹고 있는데 내 돈 갚을 수 있니?
벌써 다 먹었니?
개미는 계속 또 관찰하는 거야? 끝날 때까지? 그래서 빨리 먹었구나? 아, 되게 참견쟁이 시어머니다. 둘 다.
얼마나 참견하는 걸 좋아하시는지들.
엄청 시어머니야. 졸졸 쫓아다녀. 쉬지 않고 일해야 돼. 왜 이렇게 쩝쩝거려, 제리.
아이고!
아, 진짜 다 흘렸어.
아, 나도 모르게 그만.
아. 곰이야, 형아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.
제리 안 돼, 먹으면.
제리 쌀을 주워 먹는다.
안 돼, 쌀 먹지 마.
<laughs> 안 먹었어.
쟤 먹었어. 먹었어.
안 먹었어요. 안 쩝쩝거려요. 안 먹었어요. 무서워서 못 먹어, 지금. <laughs> 신경질 내, 형아한테. 제리, 너 왜 곰이 형아한테 신경질 내? 제리, 너 쌀 먹었지?
쌀 먹었어.
먹었어? 개미야? 제리 먹었니? 안 먹었대. 궁금하다. 제리가 과연 쌀을 먹었을지 안 먹었을지. <laughs> 제리, 안 먹었지? 하, 알 수가 없네. 비밀은 제리만 알겠지.
젤리 누나가 나갔어, 거기로? 거기로 나갔어요, 쾅 하고? 이거 왜 저래라. 깨깨미. 역시 누나랑 젤리는 항상 침대에서 링기링기 놀고 있거든요.